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서전 쓰기 강사 민경호입니다. 여기에서 읽어드리는 글은 실제로 출판된 자서전의 내용입니다. 건축사이신 우지환 대표님께서 이번에 저희 출판사를 통해서 책을 발간하셨습니다. 지금 읽어드리는 글은 이 자서전의 주인공께서 살아오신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읽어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본인의 자서전을 쓰려고 하시는 분은 많은데 어떻게 글을 써야 하는지 몰라서 그 방법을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자서전으로 실제 제작된 책을 소개해드리면 많은 분들에게 참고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내용을 들어보시고 여러분 자신의 자서전을 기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민선생 자서전 쓰기 TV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자서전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재밌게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죽기보다 싫었던 선택. 인생의 큰 산을 하나 넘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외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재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잘 뛰고 잘 걷고 잘 쏘려 부지런히 산을 오르고 또 달리다 보니 어느샌가 내게도 국방의 의무를 마치는 날이 찾아온 것이다. 복직은 일과 배움을 위해 시작된 장기간의 전쟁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병역 의무를 마치고 돌아온 직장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다. 회사는 더욱 발전한 듯했고 다른 곳으로 이사도 했다. 부서 내 낯선 얼굴들이 여기저기 보였다. 해야 할 일도 많아 보였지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오랜 공백으로 인해 잃어버린 일머리를 찾기가 쉬워 보이지 않았고 두려움만 가득했다. 말년 병장 시절 누렸던 호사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다시 부동자세의 사회 쫄병이 되어버린 것이다. 누가 말했던가? 인생은 늘 새로운 시작의 연속이라는 것을. 제대 후 뒤늦게 시작된 주경야독은 내게 많은 힘겨움과 고통을 안겨주었다. 그러나 내일을 향해 있었던 내 마음은 항상 미래를 위해 달리고 있었고 나는 늘 피곤에 젖어 있었지만 마음은 늘 가볍고 즐거웠다. 그러던 어느 날 내게 지급되어야 할 보너스가 월급 봉투에 들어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학교를 가기 위해 정시에 퇴근해야 했고 늘 지각이었지만 학교에 빠질 수는 없었다. 그래서 늦게까지 근무는 불가능했다. 주중에 추가 근무를 하지 못한 시간을 메우기 위해 토요일과 일요일에 출근해야 했다. 그럼에도 회사는 학교를 다니고 있다는 이유를 들어 내 보너스는 학교를 다니지 않는 동료나 선후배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삼성그룹의 엄격한 인사관리가 아닐 수 없었다. 그래도 어쩔 도리가 없었다. 4년의 세월이 흘렀다. 그렇게 나는 학사모를 쓸 수 있었다. 시간이 흘러 군대에서 나와 함께 진학을 준비했던 그분이 생각난 것은 제대 후 무려 35년의 세월이 흐른 뒤였다. 문득 동문회에 그분의 연락처를 확인했다. 다행히도 연락처가 남아있다고 했다. 무척이나 반가웠다. 그러나 정보공개법 때문에 알려줄 수 없다는 것이다. 아쉬웠지만 내 연락처를 남겨 그분에게 연락을 취해 그의 동의를 전제로 연락해 줄 것을 동문회에 제안했다. 며칠 후 연락이 왔다. 설레는 가슴을 안고 반가운 마음으로 그분이 만나자고 하는 경기도 분당으로 향했다. 그분은 약 30년 만에 만나는 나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그분은 자신의 가방으로 눈길을 보내며 동사무소에서 논어를 배우고 있다고 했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분의 끝나지 않은 배우고자 하는 그칠 줄 모르는 열정을 확인할 수 있었다. 기억을 더듬어 생각해 보았다. 군에서 그분이 나를 찾았던 것은 그분은 진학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그분의 배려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분의 나이 78세가 지나고 있었다. 그분의 검은 얼굴에서 암을 앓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었다. 그러나 그분은 매우 밝은 표정이었으며 그 옛날 나와 함께 열심히 공부했던 당시를 자신도 잊을 수 없다고 소회했다. 그런 의미에서 선배인 자신이 점심을 사야 한다고 했다. 나는 그날에서야 내 군복무 당시 그분은 정보국 중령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분과 나는 옛날로 돌아가 서로에게 고마움과 감사의 뜻을 전했고 오랜 기간 서로의 변화된 모습과 군에서의 주변 인물들 그리고 훌쩍 지나가버린 옛 이야기에 심취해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 약 1년 남짓 지난 어느 날 휴대폰으로 사진과 문자가 날아왔다. 그분의 휴대폰이었지만 내용을 보아하니 그의 아들로부터 온 것을 직감할 수 있었다. 사진은 그의 아들과 함께한 사진임을 알 수 있었다. 그러나 문자를 확인하기 전 이상한 마음이 들었다. 그분이 세상과 작별을 고했다는 문자가 눈에 들어왔다. 가슴 한 구석이 텅 빈 듯했다.
그분은 군에서 국가의 중책을 수행하는 중요한 위치에 있었지만 당시 그분에게선 그런 느낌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분이 떠난 지금 나는 그분과 함께했던 순간들만큼은 보람있고 행복했었다. 그의 위치만큼이나 늘 인자했고 자비로운 사람이었다. 내게 큰 행운과 함께 인간의 성품과 덕, 그리고 사람은 늘 끊임없이 정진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준 부모님 이외의 첫사람이었다. 그분의 육신은 비록 몹쓸 병에 굴복하여 영면에 들었으나 변함없는 열정으로 인한 그분의 주름지지 않을 영혼은 내 곁에 남아 함께 할 것으로 믿는다. 그분을 깊이 추모한다. 회사가 어려운 모양이다. 부서장이 나를 불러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회사 전반의 어려운 사정을 에둘러 표현하며 퇴사가 불가피함을 내게 전했다. 순간 아찔했다. 가슴이 콩닥거리기 시작했다. 제일 먼저 어머니가 떠올랐다. 안 돼요, 부장님. 저는 절대 회사를 그만둘 수 없어요. 그리고 만일 내가 회사를 그만두게 된다면 우리 집에는 큰 문제가 생깁니다. 나도 모르게 큰 소리로 힘주어 말했다. 부서장이 눈을 크게 뜨며 나를 보고 있었다. 좋은 회사였지만 회사는 나를 그저 한 명의 심부름꾼으로 만들었고 힘겨웠던 탓에 나름의 불만도 적지 않았다. 그러나 군복무까지 마쳤으나 학교를 마치려면 아직 3년이나 남아있었기 때문에 퇴직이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그리고 더욱 분명한 사실은 나와 내 가족을 지탱할 수 있는 경제적 자립의 모태가 되어주는 곳은 바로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였기 때문이었다. 며칠이 흘렀다. 조마조마한 마음은 가시질 않았다. 부서장과 다시 이야기가 시작됐다. 부서장은 내게 새로운 대안을 제시했다. 회사를 택할 것인가 학교를 택할 것인가를 언급하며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다. 그리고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고 하며 가급적 짧은 시간 내에 결정할 것을 권유했다. 학교에 다녀 시간을 빼앗기는 직원을 먼저 정리하고자 했던 회사의 의도였다. 나는 심각했다. 내가 만일 회사를 그만두면 다른 직장을 찾아야 하는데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철야를 밥 먹듯 하는 설계사무소가 부지기수였다. 그런데 지금과 같이 일할 수 있어 경력을 쌓을 수 있고 급여를 주며 학교도 보내주는 회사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질 않는가. 나는 다시 깊은 고민에 빠졌다. 비록 심부름꾼 역할에 불과한 회사였지만 그래, 학교보다 집이 먼저이어야 하니 회사의 의도에 따라야 한다.
형과 누나들도 모두 산업전선에서 가족을 위해 얼마나 고생들인데, 그러니 회사를 선택하는 것으로 하자. 일단 휴학을 하고 회사에 다니면서 돈을 벌자. 배움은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깊은 고민이 계속됐다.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일도 공부도 손에 잡힐 리가 없었다. 주변에 마땅히 고민을 털어놓고 상의할 사람이 없었다. 학교를 다니고 있는 동기들도 나와 같이 매우 난처한 입장에 처해진 것이다. 용기가 필요했다. 여느 날처럼 퇴근을 했지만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았다. 부서의 최고 상사였던 이사님과의 면담을 은밀히 모색했던 터였다. 나는 이사님께 이야기했다. 제가 이 회사를 다닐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이사님. 나는 심각하고 간곡한 어조로 말을 이어갔다. 나는 가족에 관한 사실을 포함해서 사적인 이야기 모두를 털어놨다. 이사님은 입사 당시 나의 면접관이었다. 나는 다른 학교 친구들에 비해 학업 성적이 우수하지 못했고 게다가 기능사 자격증도 따지 못했기 때문에 서류는 제출했지만 큰 기대를 하지 않고 면접에 임했었다. 그러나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우선 고등학교에서 내게 가르침을 주셨던 이상육 선생님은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와 적지 않은 인연이 있었고 그 선생님이 나를 회사에 추천한 것이었다. 그런 내용을 잘 알고 있었던 이사님은 면접 이전에 이상육 선생님으로부터 학업 성적과 자격증의 유무를 떠나 고교 3년간 나의 성실함과 근면한 태도를 전해 들었던 것으로 생각되었다. 이사님은 나의 입사를 결정했던 분이었다. 결국 내 의견과 상관없이 새로운 대안이 제시됐다. 나는 그 새로운 대안의 수용을 통해 회사에 머물 수 있었고 학교도 계속 다닐 수 있게 되었다. 그 대안은 그리 반가운 조건은 아니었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었다. 그것은 바로 다른 부서로의 이동이었다. 건축 설계를 했던 나는 전혀 다른 분야인 공사 견적을 담당하는 부서에서 일하게 된 것이다. 그나마 퇴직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에 마음의 평온함이 찾아들었다. 하지만 이내 견디기 어려운 탓에 자존심이 상했다. 죽기보다 싫었던 선택이 아닐 수 없었다. 설계가 아닌 전공을 바꾸어 일을 하라는 것이다. 건축사 시험에 응시하려면 설계 경력이 필요한데 다른 일을 하라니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없게 된 것이 아닌가. 나더러 도대체 어쩌란 말인가 난감했다.
조금 일하다 회사를 그만두라는 것인지 만감이 교차했다. 오랜 고민 끝에 나는 내게 혼자 말했다. 내 마음은 언제나 미래에 산다. 새롭게 시작된 공사 견적에 대한 일은 회사의 사업 수주를 위한 부문과 수주한 사업에 대한 공사의 실행을 처리해야 하는 일이었다. 새롭게 출근한 부서는 알고 보니 회사의 곳간을 책임져야 할 정도로 중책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였다. 그 일은 나로 하여금 또 다른 세계를 볼 수 있게 인도했고 그 세계는 건축 설계보다 한층 높은 시선과 풍부한 실력이 있어야 일을 해낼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나는 그곳에서 학식은 물론 대단한 지식과 폭넓은 현장 경험을 겸비한 선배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었다. 그리고 건축 설계를 포함하여 토목과 전기, 개장, 기계 등 건설의 전 과정에 대한 설계와 감리, 공사 전반의 흐름을 통해 공사비를 산정하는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절호의 계기가 되었다. 경기도 부천에서 여의도로 출근하고 퇴근 후 태릉에 있는 학교까지, 그리고 방과 후 부천 집에 도착하기까지 무려 85km에 이르는 거리를 도보와 함께 버스를 6차례, 전철을 3차례 갈아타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왕복해야 했다. 그렇게 2년의 세월이 흘렀다. 이윽고 내게도 기술자로 공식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건축기사 1급 시험이었다. 하루 종일 대중교통의 이동시간은 공부에 활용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 1차 이론시험은 무난히 통과했다. 2차 시험은 실기다. 두어 번 정도는 실패해야 합격할 수 있다는 것이 당시 정설에 가까웠다. 2차 시험장에서 나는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사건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시험의 패턴과 양상이 종전과 확연히 달라진 것이었다. 그러나 그런 분위기는 내게 전혀 낯설지 않고 너무도 자연스러운 상황으로 받아들여졌다. 이런 것을 보고 천우신조라고 하는 것인가, 아니면 진정 하늘이 나를 도운 것인가 만감이 교차했다. 건축기사 시험에서 최초로 공사비 산출에 필요한 건축의 수량을 산출하는 문제가 40%의 큰 배점으로 출제된 것이다. 내가 당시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일과 너무도 흡사한 수준의 문제였다. 와우! 우째 이런 일이. 문제를 모두 풀고 검산을 두 번씩이나 해도 시간이 10여 분이나 남아있었다. 그렇게 나는 우리 반에서 기사 1급 자격을 홀로 가장 먼저 취득한 유일한 사람이 되었다.
중국 변방에 한 늙은이가 살고 있었다. 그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다. 그는 아들을 매우 사랑했지만 늘 자유롭게 뛰어놀며 자연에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쳤다. 어느 날 늙은이가 키우던 조랑말이 집을 나가 들어오지 않았다. 당시 조랑말은 각 집의 재산이자 운반 수단이며 농사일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되었다. 동네 사람들은 입을 모아 그런 소중한 말을 잃어버린 늙은이에게 안타까움을 표했다. 그러나 그 늙은이는 어찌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라 말하며 아무런 표정이 없었다. 그렇게 얼마가 지났다. 어느 날 저녁 집을 나갔던 조랑말이 키가 훤칠한 준말을 데리고 들어온 것이다. 갑자기 재산이 두 배로 불어난 것이다. 동네 사람들은 잔치를 벌여야 한다며 왁자지껄하게 축하했다. 그러나 그 늙은이는 그다지 반가운 기색이 없이 그저 웃고만 있을 뿐이었다. 그 후 특히 말을 좋아했던 그의 아들은 준말을 타고 밖으로 나가 놀다가 그만 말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다. 다시 동네 사람들은 그 아들의 사고를 안타까워하며 늙은이를 위로하기 시작했다. 말에서 떨어져 불구가 된 자식 앞에서도 그는 태연자약했고 여전히 의연했다. 몇 년이 흘러 그 나라에 전쟁이 터졌다. 모든 동네의 젊은이들은 한 명도 빠짐이 없이 징집에 응하라는 명령이 떨어졌고 많은 젊은이들이 전쟁터에 나가 전사했다. 그러나 불구가 된 아들은 징집에서 제외되어 그의 아버지와 함께 오래오래 살아갈 수 있었다. 그 늙은이는 세옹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왔던 인간사 새옹지마다. 나는 국가로부터 기술자의 자격을 인정받게 된 것에 뿌듯했고 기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그러나 나는 곰곰이 생각해야 했다. 내가 만일 죽기보다 싫었던 타 부서의 이동을 뿌리치고 퇴사를 결정했거나 학교만을 고집했더라면 이 같은 만족과 기쁨은 경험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당시 부서의 이동이 내가 미래에 생각하는 방향과 전혀 다르지 않음을 인지 못한 채 수없이 많은 날을 고민에 빠져 허우적거렸던 나의 우매함을 질책해야 했다.
네, 오늘 영상 재미있었나요? 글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글을 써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심사하겠습니다. 심사 후 채택되면 동영상을 만들어 저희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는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감사합니다.